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안녕하세요. A골프 정승진입니다.
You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오늘은 다운스윙에서 상체하고 하체, 이 상하체 회전을 어떤 느낌으로 해야 하는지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다운스윙에서 이 상체와 하체 회전은 골프 스윙에서 꼭 필요한 부분인데요. 많은 분들이 다운스윙에서 상하체 회전이 아니라 이 양팔로 다운스윙을 내리려고 하면서 많은 문제가 생깁니다. 양팔을 많이 사용하면서 다운스윙을 하면 클럽이 이런 식으로 엎어 내려올 수도 있고요. 잘못된 궤도로 엎어 내려올 수도 있고, 양팔이 먼저 내려오면 양팔로만 다운스윙을 내리면 손목이 풀리면서 캐스팅이 되면서 뒷땅을 칠 수도 있고, 걷어 올리면서 탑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상하체가 먼저 회전을 하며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문제점을 예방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많은 골퍼분들이 이 상하체 회전을 단순히 그냥 회전으로만 이해를 하고 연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다운스윙에서 상하체 회전을 할 때 상하체가 이런 식으로 그냥 수평으로, 그냥 단순히 수평으로 회전한다고 이해하고 그렇게 연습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내가 처음 어드레스에서 이 상체를 숙이는 각도와 정도를 생각을 해봤을 때 다운스윙에서 상하체가 이렇게 그냥 수평으로 단순히 편하게 회전을 하면 내 양팔과 클럽은 공 쪽이 아니라 공보다 한참 위에, 공보다 위에를 향해서, 양팔과 클럽은 내려오게 됩니다. 이렇게 상하체 회전이 된다면 그러면 공을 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몸과 볼과의 거리는 결정이 되어 있죠. 그대로이기 때문에 이렇게 양팔과 클럽이 잘못된 방향으로 내려오게 되면 그만큼 다시 양팔을 볼 쪽으로 내리면서 양팔을 볼 쪽으로 내려서 스윙을 해야 합니다. 상하체 회전과 양팔이 약간 서로 다른 방향으로, 상하체 회전과 양팔이 서로 좀 다른 방향으로 스윙한다고, 다른 방향으로 힘을 쓴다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스윙에서는 뭔가 힘을 집중시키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이렇게 양팔과 클럽을 볼 쪽으로 내리기 위해서 양팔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엎어 내려오거나 손목이 풀리는 캐스팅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상하체 회전을 하려고는 하지만 양팔에 힘이 잔뜩 들어가면서 팔로만 다운스윙을 하는 문제점이 그대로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올바른 느낌을 설명을 드리면 백스윙에서 이 양팔과 클럽의 위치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상하체 회전으로만 양팔과 클럽이 볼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상하체 회전만으로 양팔과 클럽이 볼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상하체 회전을 하는 느낌이 맞습니다. 아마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상하체를 많이 꺾으면서 상체하고 하체를 많이 비틀면서 회전을 해주셔야지 양팔과 클럽이 볼 쪽을 향해서, 볼을 향해서 내려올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 느낌이 올바른 다운스윙의 느낌이라고, 올바른 다운스윙 상하체 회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한 번 더 해보면 백스윙에서 양팔과 클럽의 위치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전혀 사용하지 않고 상체와 하체의 회전만으로, 양팔로 내리는 것이 아니라 상체와 하체의 회전만으로 양팔과 클럽이 공을 칠 수 있도록, 공을 향해 내려올 수 있도록 이렇게 상체와 하체를 약간 비틀면서 회전하는 느낌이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하체가 회전을 하면 양팔의 사용량이 적어지면서 엎어치거나 손목이 풀리는 것과 같은 문제를 어느 정도 방지할 수가 있고요. 상하체 회전과 양팔이 같은 방향으로 힘을 사용하면서 파워 면에서도 좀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직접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상하체를 비틀면서 회전을 한다는 것은 많은 유연성을 좀 필요로 하기도 하는데요. 만약 유연성이 이 정도까지 따라와 주지 못한다면 상하체 회전은 그만큼 수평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또 그만큼 양팔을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이 부분은 약간 개인차가 있는 부분인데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죠. 골퍼가 노력을 해서 유연성을 좀 더 키워서 제가 말씀드린 상하체 회전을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느 정도 감안을 해서 양팔을 좀 사용하기는 사용하는데 그 정도가 너무 많아지지 않도록 이제 그 정도를 좀 조절하면서 연습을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여튼 다운스윙에서 상하체가 회전하는 각도, 회전하는 방법, 회전하는 방향에 따라서 양팔이 사용되는 정도죠. 양팔을 어느 정도 사용해야 할지가 좀 결정이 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가능하다면 상하체의 회전만으로 양팔과 클럽이 볼 쪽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상하체 회전만으로 양팔과 클럽이 볼 쪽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아니면 최대한 비슷한 정도까지, 비슷한 각도까지 내려올 수 있도록 상하체전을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약간 비슷한 맥락에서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연습 스윙을 할 때 상하체 회전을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편하게 수평으로 돌리면서 회전하면서 연습 스윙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연습 스윙에서는 양팔과 클럽을 볼 쪽을 향해서 볼을 향해 내릴 이유가 없기 때문에 더 편하게 상하체전을 그냥 수평으로 상하체전을 하면서 나쁜 습관을 계속 몸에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연습 스윙에서도 볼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가상의 볼을 두고선 그 볼을 향해서 양팔과 클럽이 내려올 수 있도록 상하체전을 연습해 주는 게 좋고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서 연습 스윙을 해서 좋은 습관을 계속 몸에 만드는 게 실제 스윙에서도 올바른 스윙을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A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So if I play dead, will you regret everything that you did, that you said? I don't think you understand what you're doing, and my heart's black and blue from the bruising. I feel like when I'm with you I'm losing. I feel like you think that this amusing, sitting there gaslighting and confusing. Was it me, is it me, am I deluded? I'm the one who's always sorry, the conclusion. Even though I offer all of the solutions, I wish you loved me like I love you, it's stupid. When I'm alone with you I never feel lucid. I wish I wasn't struck by Cupid. I wish when I first saw you I knew this. When I'm with you I feel so useless. I feel diluted, my heart's been wounded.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s. Play with me.